성적 올림이야 올리입니다. 아맞다는 왜 이렇게 내용이 많은 거야? 깜짝 놀라셨죠? 시험을 봐보니까 최대한 디테일하게 공부하는 게 자신감 충전과 고득점의 비결이더라고요. 무료 강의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교재를 보시든 관계없이 강의를 들으실 수 있도록 내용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어, 백 강 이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두 번째 과목이 끝나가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화장품 사용 시의 주의사항입니다. 삼십오 강에서 랩쌤과 화장품 사용 시 공통주의사항, 개별사항에 대해 듣고 오신 거죠? 화장품 사용 시의 주의사항 공부하러 들어오신 분은 삼십칠 강까지 꼭 들어주세요. 산화염모제, 비산화염모제 용어를 화장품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통일해서 염모제라고 부르겠습니다. 흔히 생각하시는 염색약이에요. 그러면 염모제의 주의사항에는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볼까요? 삼십육 강에서 소개해드리는 염모제, 탈색제 등은 사용 대상, 사용 전, 사용 후, 사용 중 주의사항으로 나뉩니다. 사용 금지 대상은 누굴까요? 어떤 증상이 때문에 사용할 수 없을까요? 자, 다음의 분들은 사용 금지입니다. 사용 후에 피부나 신체가 과민 상태로 되거나 피부 이상 반응, 염증이나 부종이 일어나거나 현재의 증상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과황산염 함유로 몸이 붓거나 사용 중 또는 직후에 구역질, 구토 등으로 속이 좋지 않았던 분. 이 내용은 과황산염이 배합된 염모제에만 표시합니다. 과황산염은 산화 촉진제예요. 프로필렌 글리콜이 함유된 제품으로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분은 사용 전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이것도 프로필렌 글리콜 함유 제제에만 표시하죠. 프로필렌 글리콜은 프로필렌 글라이콜이라고도 불리며 용제, 점도 감소제, 착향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그 외에도 염모제 사용 후에 피부 이상 반응, 발진, 발적, 가려움, 구역, 구토 등의 경험이 있었던 분들도 염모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 아래의 증상에 있는 분들도 당연히 사용하시면 안 되겠죠? 역시 이유는 같습니다. 피부나 신체가 과민 상태로 되거나 피부 이상 반응, 부종, 염증이 일어나거나 현재의 증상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패치 테스트의 결과 이상이 발생한 경험이 있는 분, 두피, 얼굴, 목덜미에 부스럼, 상처, 피부병, 특이체질, 신장질환, 혈액질환, 생리 중 또는 임신 중 임신할 가능성이 있는 분, 출산 후 병증, 병후의 회복 중인 분, 그 밖에 신체 이상이 있으신 분, 미열, 권태감, 두근거림, 호흡곤란의 증상, 코피 등의 출혈이 잦고 생리, 그 밖에 출혈이 멈추기 어려운 증상이 있으신 분. 여기서 질병 명칭에 대해서 특정 지어주고 있는 게 있는데요. 신장질환, 혈액질환, 이 질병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염, 염모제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패치 테스트가 뭘까요? 자, 다음 페이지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패치 테스트입니다. 이렇게만 염색을 하면 염색약 부작용을 겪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매번 염색을 할 때마다 이틀 전에 피부의 일부 부위에 시험해서 사용해 보는 거예요. 패치 테스트 정말 중요합니다. 주관식 문제로도 출제될 가능성이 있죠. 패치 테스트는 염모제의 부작용이 있는 체질인지 아닌지 조사하는 테스트, 테스트입니다. 과거에 아무 이상이 없이 염색했다 하더라도, 자, 그래도 체질 변화에 따라 알레르기 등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매회 패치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패치 테스트의 순서를 그림들을 사용하여 알기 쉽게 표시하고 필요할 경우에는 사용상의 주의사항에 별첨으로 첨부할 수 있습니다. 패치 테스트 순서입니다. 직접 패치 테스트를 하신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 훨씬 순서가 기억하기 쉽겠죠? 팔의 안쪽, 귀 뒤쪽, 머리카락이 난 주변의 피부를 비눗물로 잘 씻고 탈지면으로 가볍게 닦습니다. 제품 소량을 취해 정해진 용법대로 혼합하여 실험액을 준비합니다. 실험액을 앞서 세척한 부위에 동전 크기로 바르고 자연 건조시킨 뒤 그대로 사십팔 시간 방치합니다. 이때 시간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해요. 테스트 부위의 관찰은 테스트액을 바른 후 삼십 분, 그리고 사십팔 시간 후 총 이 회를 반드시 행합니다.
그때 도포 부위에 발진, 발적, 가려움, 수포, 자극 등의 피부 등의 이상이 있는 경우라면 손 등으로 만지지 말고 바로 씻어내고 염모는 하지 않습니다. 테스트 도중 사십팔 시간 이전이라도 위와 같은 피부 이상을 느낀 경우에는 바로 테스트를 중지하고 테스트액을 씻어내는 염모를 하지 않습니다. 사십팔 시간 이내에 이상이 발, 사십팔 시간 이내에 이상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그때 염모합니다. 속눈썹과 눈썹 등은 위험함으로 사용하지 않고요. 염모액이 눈에 들어갈 염려가 있기 때문에 두발 이외에는 염색하지 않습니다. 또한 면도 직후에도 염색하지 않고 염모 전후 일 주간, 전후니까 앞뒤로 일 주간 파마 웨이브, permanent wave를 하지 않습니다. 염모제 사용 전에 주의사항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염색 이 일 전에 사십팔 시간 전에 매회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이전에 알러지 반응이 없었던 분들이라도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또한 두발 외에 눈썹, 속눈썹 등과 면도 직후에는 사용이 금지됩니다. 염모 전후 일 주간은 파마, 웨이브, permanent wave가 금지됩니다. 자, 눈썹 그리고 속눈썹 염모제 사용 금지이고 염모 전후 일 주간은 파마, 웨이브, permanent wave 금지입니다. 염모제 사용 중 일어날 수 있는 일과 주의사항입니다. 염모제는 탈염 탈색제와 주의사항이 거의 비슷해요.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 점을 꼭 구분해서 기억해 주세요. 염색 중에 목욕을 하거나 염색 전에 머리를 적시거나 감지 않습니다. 땀이나 물방울 등을 통해 염모액이 눈에 들어갈 염려가 있기 때문인데요. 눈에 들어가면 심한 통증을 발생시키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눈의 손상, 각막의 염증까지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눈에 들어갔다. 그런 경우에는 절대로 손으로 비비지 말고 바로 물 또는 미지근한 물로 십오 분 이상 씻어내고 곧바로 눈이니까 안과 전문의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임의로 안약을 사용하는 것은 금지입니다.
염모 중에 발진, 발적, 부어오름, 가려움, 강한 자극감 등의 피부 이상이나 구역, 구토 등의 이상을 느꼈을 때는 염색을 중지하고 염모액을 잘 씻어냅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겠죠. 염모액이 피부에 묻었을 때는 당연히 곧바로 물 등으로 씻어냅니다. 손가락이나 손톱을 보호하기 위하여 장갑을 끼고 염색하기도 합니다. 또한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염모합니다. 염모제 사용 후에 피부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신체가 이상이 느껴지는 분들은 바로 의사에게 상담해 주세요. 머리, 얼굴, 목덜미 등의 발진, 가려움, 수포, 자극 등 피부 이상 반응이 발생한 경우 그 부위를 손으로 긁거나 문지르지 말고 바로 피부과 전문의의 진찰을 받습니다. 임의로 의약품 등을 사용하는 것은 삼가주세요. 염모 중 또는 염모 후 속이 안 좋아지는 신체 이상을 느끼는 분은 의사에게 상담합니다. 염모제 보관 및 취급상의 주의 방법입니다. 사진을 보면 뚜껑을 열어놓는 용기가 보이시죠? 염모제뿐만 아니라 탈염 탈색제도 밀폐 용기에 담을 수 없고 버릴 때도 반드시 뚜껑을 열어서 버려야 해요. 혼합한 염모액을 밀폐된 용기에 보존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혼합한 염모액을 밀폐된 용기에 보존하면 혼합한 액으로부터 발생하는 가스의 압력으로 용기가 파손될 염려가 있어서 위험합니다. 또한 혼합한 염모액이 위로 튀어오르거나 오염시키고 지워지지 않게 되죠. 혼합한 액은 잔액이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잔액은 반드시 바로 버립니다. 용기를 버릴 때는 반드시 뚜껑을 열어서 버려주세요. 사용 혼합하지 않은 액은 직사광선의 공기와 접촉을 피하여 서늘한 곳에 보관합니다. 이것은 혼합하지 않은 액의 경우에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탈염 탈색제 주의사항입니다. 탈염 탈색제 주의사항은 염모제와 유사하기 때문에 공통점, 차이점을 구분해 주세요. 탈염 탈색제. 자, 여기 보면 사용 금지가 있고요. 신중히 사용할 것이 있어요. 염모제의 경우에는 다 사용 금지였는데 탈염 탈색제에서의 일부 대상에게는 신중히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구분해 주세요.
다음 분들은 탈염 탈색제 사용을 금지해주세요. 이유는 사용 후 피부나 신체가 과민 상태로 되거나 신, 신체의 피부가 이상 반응, 부종, 염증 등이 일어나거나 현재의 증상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두피, 얼굴, 목덜미에 부스럼 상처, 피부병이 있는 분, 생리 중, 임신 중 또는 임신할 가능성이 있는 분, 출산 후 병증이거나 회복 중에 있는 분, 그 밖에 신체 이상이 있는 분은 탈염 탈색제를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또한 염모제에서는 사용금지였는데 탈염 탈색제에는 신중히 사용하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특이체질, 신장질환, 혈액질환 등 병력이 있는 분들은 피부과 전문의와 사용하여 사용합니다. 프로필렌 글리콜이 함유된 제품으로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분은 사용 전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합니다. 이분들은 신중히 사용합니다. 아주 미묘한 차이니까 신경 써서 기억해 주세요. 탈염 탈색제 사용 전의 주의사항입니다. 눈썹, 속눈썹, 면도 직후에는 사용 금지고요. 이유는 제품이 눈에 들어갈 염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발 이외의 부분, 손발의 털 등에는 사용하지 않고 피부의 부작용, 피부 이상 반응, 염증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세요. 사용 전후 일주일에는 퍼머넌트 웨이브 제품 및 헤어 straightener 제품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염모제와 똑같은 탈염 탈색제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사용 중에 목욕을 하거나 사용 전에 머리를 적시거나 머리를 감지 않습니다. 이유는 땀이나 물방울을 통해 제품이 눈에 들어갈 염려가 있기 때문이지요. 제품 또는 머리를 감는 동안 눈에 들어갈 수 있으므로 주의하고 눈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절대로 손으로 비비지 말고 미지근한 물로 십오 분 이상 씻어 흘러내려주고 곧바로 안과 전문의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임의로 안약을 사용하시면 절대 안 돼요. 사용 중 발진, 발적, 부어오름, 가려움, 강한 자극감, 피부 이상 증상 등을 느끼면 즉시 사용을 중지하고 잘 씻어내고요. 제품이 피부에 묻었을 때에는 곧바로 물 등으로 씻어냅니다. 손가락이나 손톱을 보호하기 위하여 장갑을 끼고 사용하기도 해요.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사용해주세요.
탈염 탈색제 사용 후의 주의사항입니다. 사용 후에 두피, 얼굴, 목덜미에 발진, 발적, 가려움, 수포, 자극 등 피부 이상 증상이 발생한 경우 그 부위를 손 등으로 긁거나 문지르지 말고, 지금 옆에 사진에 보면 손으로 막 긁고 있어요. 이러면 안 돼요. 그 다음 바로 피부과 전문의의 진찰을 받습니다. 임의로 약을 바른다든지 의약품 등을 사용하는 것은 삼가주세요. 사용 중 또는 사용 후에 구역질, 구토감 등 속이 안 좋아지는 신체 이상을 느끼신 분은 의사에게 상담합니다. 탈염 탈색제 보관 및 취급상의 주의사항입니다. 혼합한 염모액을 밀폐된 용기에 보존하지 않습니다. 역시 용기가 뚜껑이 열려 있어요. 혼합한 염모액을 밀폐된 용기에 보존하면 혼합한 액으로부터 발생하는 가스의 압력으로 용기가 파손될 염려가 있어 위험하고요. 혼합한 염모액이 위로 튀어오르거나 주변을 오염시키고 지워지지 않게 됩니다. 염모액이나 탈염 탈색제는 벽에 달라붙어도 잘 지워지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밀폐된 용기에 넣었다가 혼합한 상태로요, 가스가 펑 하고 나오면 그 염모액과 탈염 탈색제가 사방으로 다 튀겠죠. 닦기 되게 힘드실 거예요. 혼합한 액의 잔액은 효과가 없으므로 잔액은 반드시 바로 버립니다. 용기를 버릴 때는 반드시 뚜껑을 열어서 버려주세요. 제모 제거용으로 사용되는 thioglycolic acid, 치오글리콜산이라고도 하는데요. 치오글리콜산 팔십 퍼센트 성분을 사용하고요. 산으로서 삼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산도는 피에이치 칠 이상 십이 점 칠 미만입니다. 원료가 나올 때는 다른 단원에 나오는 내용도 같이 들춰서 한 번 더 기억해 주세요. 치오글리콜산은 산으로서 삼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산도 피에이치는 칠 이상 십이 점 칠 미만입니다. 이상이면 여기 칠이 들어가는 거죠. 미만은 십이 점 칠이 포함되지 않는 수치이죠. 제모제예요. 다음과 같은 사람 혹은 부위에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생리 전후, 산전, 산후, 병후의 환자, 얼굴 상처, 부스럼, 습진, 짓무름, 기타의 염증, 반점 또는 자극이 있는 피부, 피부 이상 반응이 있는 경우는 쓰지 말라는 거죠. 유사 제품에 부작용이 나타난 적이 있는 피부, 약한 피부 또는 남성의 수염 부위.
제모제 사용 시의 주의사항입니다. 땀 발생 억제제, 향수, 수렴 로션은 제모제 사용 후 이십사 시간 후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떤 세 가지 제품을 제모제와 동시에 사용할 수 없는지 기억해 주세요. 외워주세요. 부종, 홍반, 가려움, 피부염, 발진, 알레르기, 광과민 반응, 중증의 화상, 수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러한 경우 제품의 사용을 즉각 중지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합니다. 여러 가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지요. 제모제에서 그 밖의 주의사항입니다. 사용 중에 따가운 느낌, 불쾌감, 자극이 발생할 경우 즉시 닦아내어 제거하고 찬물로 씻으며 불쾌감이나 자극이 지속될 경우에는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합니다. 염모제나 탈염 탈색제는 눈에 들어가면 미지근한 물로 씻으라고 했는데 제모제는 부작용이 발생한 경우 찬물로 씻어냅니다. 자극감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매일 사용하지 않고요. 이 제품의 사용 전후에 비누류를 사용하면 자극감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이 제품은 외용으로만 사용하고 눈 또는 점막에 닿았을 경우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고 붕산수 농도 약 이 퍼센트로 헹굽니다. 붕산수 농도 약 이 퍼센트로 헹군다는 주의사항이 나오면 그건 바로 제모제를 가리키는 거예요. 연결해서 잘 기억해 주세요. 제품을 십 분 이상 피부에 방치하거나 피부에서 건조하지 않습니다. 제모에 필요한 시간은 모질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정해진 시간 내에 모가 깨끗이 제거되지 않는 경우라면 이, 삼 일의 간격을 두고 사용합니다. 주의사항은 여러 번 들어주세요. 아맞따 강의가 여러 번 듣기 좋아요. 조, 좋아요, 구독도 꼭꼭 눌러주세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나도
나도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나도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여러분도
아맞따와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